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고. 여러분, 한 구절 읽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살았고 운동력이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걸 알려주신다니까. 퍼포먼스를 해주신다고. 자연을 통해서 아니면 동식물을 통해서 또 뭐 저 다른 뭐 바람 아니면 구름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여기 있다고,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고 알려주신다고요. 근데 우리는 그거를 못 보고 못 들을 뿐이죠. 전설 속에 나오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도, 전설 같은 그런 우리 신앙의 선지들도요, 그런 자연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들었잖아요. 바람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잖아요. 나뭇잎 사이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다가오시는 것을 다 경험하잖아요. 근데 다 그런가요? 아니에요. 여러분, 이것을 인정하고 이것을 바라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지금 여러분 옆에서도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고요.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. 그래서 나무가 심겨지면요, 이 나무가 어떤 때는 열매를 통해서 어떤 때는 뿌리를 통해서 계속 이어가게 하는 거예요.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요. 이게 여러분, 하나님께서 산소망이 되고 있다고 하는 거. 저는요, 태초부터 시작된 이 하나님의 말씀이, 제가 가끔 모든 이런 나무떼기 뭐 이런 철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파동이 들어있다고 했잖아요. 각각 고유의 파동이 다 들어있어요. 난 이것을 뭐 과학의 도움을 얻어서 진짜 하나님이 그렇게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더 확실하게 보여주는 한 장면을 내가 어제 그저께 이 미국 항공우주국 그 나사에서 발표한 저 우주 공간의 소리를 들으면서 이억 광년 떨어진 그런 은하계의 블랙홀 주변에서 그 소리를 잡아가지고요, 그 소리를 이 나사에서 다 분석해서 소리가 들려지게 이렇게 내보냈어요. 세계에서 이렇게 이름 붙인 건 없을 거예요. 제가 처음 붙였으니까. 아니, 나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아시겠죠. 어떻게 알아? 하나님은 아실지 몰라. 근데 다른 사람들은 모르잖아요. 여러분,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은 나 혼자 가만히 몰래 받아놓고서 뚜껑 살짝 덮어놓고 이게 은혜가 아니에요. 은혜는 흘러 넘쳐나가게 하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살리셨으면 살리신 은혜는 계속 흘러나가게 하시는 거라고. 그러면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.